요즘 친구들을 만나면 이야기 주제가 몇 가지로 한정되는데 직업이나 결혼 여부를 떠나서 모두를 아우르는 공통된 주제는 건강관리다.
요즘 영양제 뭐 챙겨 먹어?
나 먹는 영양제가 많지 좀.
많이 먹어?
일단 양배추즙, 그리고 양배추 환,
어. 아, 양배추 즙이랑 환 두 개나?
종합 비타민제, 그리고 유산균.
아, 유산균?
음, 너는?
아. 나는 원래 멀티비타민이랑 그리고 피부에 좋은 거 그거 히알루론산 알지?
음,
그거? 그 정도만 먹었는데 요즘에 혈액순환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양파즙도 챙겨 먹고 있어.
우리 몸은 35세부터 본격적인 노화가 시작되고 40세 전후로 식습관, 운동량, 음주, 흡연, 스트레스 등 그동안 누적되어 온 것들이 우리 몸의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고 한다.
나도 알았다.
평생 관리해야 할 지병이 생기는 시점이다. 얼마 전 귀병으로 고생을 한 이후로 건강관리에 꽤 신경을 쓰고 있는 상태다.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술, 담배, 카페인은 일절하지 않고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는 부족하지 않게 영양제로 보충하고 있다. 운동은 주말에 몰아서 러닝으로 하고 있는데 러닝만으로 역부족을 느끼는 요즘. 근력 운동을 위한 개인 PT를 알아보고 있다.
어, 불쌍해.
주기적으로 몸에 좋다는 보양식들도 종종 챙겨 먹는 편인데 배변 활동이 예전 같지가 않다. 배변 활동이 규칙적이려면 장이 건강해야 하고 장 건강하면 유산균이지.
유산균 어떤 걸로 챙겨 드시나요?
직장인들의 경우 하루 종일 앉아있기 때문에 화장실 습관이 불규칙적이고 식단 조절을 해도 쉽사리 빠지지 않는 나이살과 체중은 점점 늘어가는데 비에날씬, 제가 최근 섭취하기 시작한 유산균인데
한국인 모유에서 유래한 특허 유산균.
국내 최초 식약처 기능성 인정 체지방 감소 유산균으로 주 원료가 한국인 모유에서 유래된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BNR17이라고 합니다.
저는 팔다리는 그대로인데 하루 종일 회사에서 사무실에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이 뱃살이 진짜.
BNR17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체중 감소, 체질량 지수 감소, 허리 둘레 감소, 복부 내장 지방 감소, 엉덩이 둘레 등 체지방 감소의 효과가 확인되었다고 하네요. BNR17 100억 보장으로 체지방 감소와 장 건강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유산균 비에날씬. 비에날씬 하루 2캡슐 섭취로 장 건강과 몸매 관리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안 아프고 건강한 게 최고다. 2022년 모두 건강합시다.